i <laughs> Gracias. <laughs> 오하늘 요새 도와지 손고 나도 볼래? 울불 기차 탑 바부 소리에 숨따 뜻한 노래 길을 되면 연락 미안하다 괜찮 아우 잘했어 풍금소리에 누나가 다니는 학교 풍금소리에 스르륵 맞다미도 되잖아 바람물 <목소리도> <다란> 속에서 <목소리도> 보는 하늘은 요술도 하지 동탈구름을 퉁불퉁 기차석이 되어 <목소리도> 흘러가네요 물고기 열랑열랑 바람이 찾아와 겨드랑이를 간지럽히고 누나가 다니는 학교 풍금소리에 <laughs> <목소리> 자, 사랑해 날 <널> 사랑해 <목소리> 우린 오늘을 말할 거야 <목소리> 육6시벅 지구에서 날 만난 걸질렁이야 사랑해 사 요리정이 힘만 많이 말고 말 말해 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모습 매일 매일 보여줘 발 디는 아, 가슴 아이고, 구해줘 아이고, 내 마음. 10년. 얘는 날린 <놀린> 거 그렇지? 하늘 나는 독수리에게 소리쳤어요. 독수리야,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다. 아, 이고잘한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. 그럼? 알았어. 오케이. 하늘을 날고 싶어. 아, 이고잘한다그 마음 같이 약속했지. <laughs> <laughs> 누가 약속을 지켜야 돼? 응. <laughs> 근데 너무 <왜? 웃음> 오늘 지켜봐 뭐야 말해봐. 치애 가만 놔두고 해. 어? <laughs> 두, 가지 이 연우, 이 연우 치마. 두 가지 약 이어놓지 마 그냥 원래처럼이다. 두 가지 약속이 그래. 뭐까요 나. 아, 이로 나를 무르르는 잠 잠자해. 예쁜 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어? 이슬 어? 먹고 피어나 내글러서랄랄라라잃랄라라라두잃랄랄라라 세. 랄랄랄라 내 네. 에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. 부들부들 그랭이소 한 줄기에 따스한 인생을 받으며 네. 희망으로 네. 가득한 나의 친구야. 빛처럼 맑은 마음으로 너를 향하고 싶어. 어떻게 이렇게 기냐 가사가. 안지저분고 있어. 약간 야무지게 잘하네요. <목소리>